뭐한 거예요? 뽀뽀해 주고 싶었어요? 네. 뽀뽀해 주세요. 민재이 지금, 지금 눈안 무거워요? <laughs> 민재이 <laughs> 방송 나오고 그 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그래. 매일 매일 벨리도 많이 연습하고. 네. 우는 연기도 잘할 수 있어요. 우는 연기도? 우는 연기도, 우는 연기도, 우는 연기도 잘할 어, 수 있어요? 네. 언니만 뻐하고 다 미워! <목소리> 진짜 언니한테 혼낼 거야, 엄마한테. 다음에 한번더 그러면! 아이고! <목소리> 아이고! <아유, 아유>. 예, <목소리> 또 우는 연기 해가지고 너무 울어가지고 이럴 면막 눈물이 범벅이 됐잖아요. 네. 지금 우는 연기 또 보여줄 거예요? 네. 자. 오늘은 힘들죠? 네, 엄마. 아니, 근데 살이 더 빠진 것 같아요. 네. 살이 많이 빠졌어요. 모... 저 혹시 몸 관리하세요? 다이어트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아, 오늘 방송 끝나고 뭐할 거예요? 고기 먹을 거예요. 고기 먹을 거예요. 오늘 방송 끝나고 고기 네. 먹을 거예요. 아니, 먹어야죠. 쳤으니까 네. 먹어야죠. 오늘 고기 먹고 자고, <놀람> 내일은 뭐할 거예요? 내일. 내일은 밥 먹어요. 밥 먹을 거예요. 밥 먹을 거예요. <laughs> 방송 채질인가봐요 김씨 조금. 비켜주셔야 될것 같아요. 왜요? 민우구이 자꾸 가리니까 뒤통수를 계속 째려봐요. <웃음> <웃음> 우리 민우구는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쫙 얘기해봐. 자랑 완벽하게 자기 자랑 제대로 해주세요. 어, 어떻게 지냈어요? 민우구. 민우외에 공연도 너무, 미, 어, 네, 너무 많고요. 토크쇼, 드라마, 영화, 예능. 음. 틈틈이 광고. <laughs> 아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아니, 스타인데 침튀겨도 <laughs> 돼요. 예, 틈틈이. 틈틈이 광고도 찍고요. 친구들 얼굴 까먹겠어요. 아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 스타킹 300회가 나온 최고의 스타 하면 또 사실은 황민우군요. 황민죠 형아, 누나들이 했던 그, 배, 그, 스포츠 댄스도 할수 있어요? 어, 스포츠 뉴스, 스포츠 뉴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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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뉴스를 알려드립니다. 네. 강호동 형님, 네. 저춤한 번만 추고 싶어요. 어떤 춤이요? 그래. 돈방신기 캐치미요 어. 우리 민우 우리 아직도 만족을 못하는 편인데 이번에 장난 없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좋습니다. 모든 춤사위를 다 쏟아부을. 자, 엄마. 예. 갑니다. 오. ああ 잘했어, 우리도. 신스 다섯 명, 효린양 아, 우리 미는 늘또 좋은 추억을 하나 만들어 주셨습니다. 진짜 파이팅맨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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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발춤도 신스타랑 달라요. 신스타는 이렇게 들어가면 이 친구는 이렇게. <laughs> 다시 한 번. 시작. 이거 봐요. 오 이거 봐요. 오 파이팅 자체가. <laughs>